사회문화 4번 문제풀이 영상 시작해볼게. 우리가 앞에서 이제 지문을 읽었는데 할인이라는 것이 뭐였는지 기억나니? 할인, 방금 읽었으니까 할인이라는 것은 미래의 값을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작아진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할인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그러면 할인을 하는 방법을 여기서 어떻게 설명을 해 주었었냐면 미래에 발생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값이 있었지. 미래에 발생할 값에다가 무엇을 곱해준다고 했었냐면 할인 요소라는 걸 곱해준다고 했지. 할인 요소. 그치? 그래서 할인 요소가 무엇이냐, 할인 요소의 특징을 이제 여기서 세 가지로 정리해 줬었는데 그게 뭐였냐면은 할인율이 높을수록 할인 요소는 작다라고 얘기했었어. 반비례 관계라고. 얘들아, 이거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였어? 이자율 있지? 이자율. 이자율은 개념이 뭐였었냐면 현재의 돈이 미래가 되면 얼마나 커질까였었지. 그래서 이자율이 높다라는 것의 말은 뭐냐면 미래값이 커진다는 거지. 이거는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다 그랬지. 이자율이 높다는 것은 미래값이 커지는 거. 하지만 할인율은 그 반대라고 했지. 할인율이 높다라는 것은 미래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할인하는 거니까 할인율이 높다라는 것은 현재의 값이 더 작아진다는 거다라고 얘기했어. 그치? 그래서 여기 할인율이 크면 현재 값이 작아지는 거잖아. 그럼 할인율이 크면은 여기 할인 요소가 더 작아지기 때문에 할인 요소는 0하고 1 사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1 이상이 될 수가 없어. 그래서 더 작은 값을 곱하는 거니까 이 현재로 환산한 값이 할인이라고 치면은 현재 값이 더 작아진다라는 거지. 그래서 요게 아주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이었고, 두 번째는 뭐였냐면 할인율이 같다라고 치면은 먼 미래일수록 할인 요소가 작아진다 그랬어. 할인 요소가 낮다. 이건 뭐냐면 미래로 갈수록 10년보다 20년, 20년보다 30년으로 갈수록 30년 후의 값을 현재로 환산하면 훨씬 값이 작아진다는 얘기였어. 알겠지? 그 다음 이제 세 번째가 요거 이제 합한 말이었는데 모든 시점에 할인율이 고정돼 있고 할인율이 다 똑같고 할인율 고정이라고 써줄게. 헷갈리겠다. 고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할인율이 높을수록 할인율이 더 높을수록 미래로 멀어질 때 미래로 갈수록 할인 요소가 작아진다라고 얘기했지. 이게 3번이었어. 할인율이 높을수록 먼 미래로 갈수록 할인 요소가 작아진다. 그래서 1번, 2번을 거의 이렇게 합해서 다시 이야기한 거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요걸 가지고 문제 2번을 볼게. 적절하지 않은 거거든. 1번 봐봐. 이자율이 높을수록 현재 가치가 더 크다라고 얘기했는데 미래 특정 값을 할인한 그 현재 가치, 현재 값이라고 했는데 얘들아, 이자율이라는 말을 뭐라고 바꿔 써도 되는 거냐면 할인율이라고 바꿔 써도 상관이 없는 거겠지. 그치? 그러니까 그 똑같은 건데 이자율이라는 것은 이제 현재 값을 이 이자율로 미래값으로 환산했을 때라면 할인율은 미래값을 그만한 이율로 현재로 다시 환산하는 거기 때문에 이 말을 할인율이라고 바꿔서 생각해봐. 할인율이 높을수록 현재 가치는 어떻게 되는 거야? 할인율이 높을수록? 할인율이 높을수록 할인 요소는 낮아지는 거잖아. 할인 요소가 낮아져. 더 작은 값을 곱하니까 현재 가치는 더 낮아져야겠지. 더 크다여서 답이 1번이었어. 이렇게 하면 되고 나머지는 확인만 좀 해볼게. 기후변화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제한적 기간에 발생한다고 가정되면 스턴 보고서 결론이 바뀔 수 있다. 이게 맞는 이유는 스턴 보고서는 경제적 손실이 제한적인 기간이라고 발생한다고 하지 않았었고 영원한 기간이라고 발생한다고 했었어. 그치? 가정을 그렇게 했다는 거야. 기후변화로 인한 경제적 손실이 영원한 기간에 발생한다고 보았기 때문에 현재 같은 결과가 나온 거잖아. 하지만 이것을 제한적이라고 바꾸면 당연히 결론은 바뀔 수가 있는 거지. 3번 정부 정책 평가의 일반적인 사례에서 스턴 보고서와 같은 할인 요소를 적용하면, 얘들아, 스턴 보고서 같은 할인 요소를 적용한다는 말이 무엇이었어? 할인 요소를 1에 가깝게 적용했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 기억나? 1에 가깝게 할인 요소를 적용하니까 여기 할인 요소가 1에 가까우니까 요 값이 커지는 거야. 현재 환산한 값이 커져. 그치? 그럼 요 정부 정책 평가 일반적인 사례에서 여기다가 1에 가까운 할인 요소를 곱해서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가능성이 더 있다. 그러니까 더 가치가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되니까 정책의 채택 가능성이 높아진다. 맞는 거고. 4번 스턴 보고서의 결론은 기후변화를 막는 행동의 경제적 이득과 손실 중에서 이득이 더 크고 손실이 더 작기 때문에 행동을 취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거 1문단에서 얘기한 거고. 5번 기후변화를 막는 행동을 취하지 않는 것의 경제적 이득과 탄소 배출을 줄이는 데 따르는 경제적 손실이 같은 것으로 해석된다. 이것도 역시 1문단에 있었던 거지. 그래서 4번, 5번은 1문단에 있었으니까 확인을 좀 해보면 되고 2번, 3번은 6문단에 있었어. 그래서 너희가 확인할 수 있을 거야. 2번은 이렇게 해주면 되고 3번 봐봐. 할인 요소와 현재 가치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단 할인율은 모든 시점에서 같다고 가정한다. 이제 이런 문제가 잘 나올 수밖에 없겠지. 어렵지만 해볼게. 같은 값이라도 더 먼 미래에 발생할 값의 현재 가치가 더 작다. 얘들아, 이거 맞니? 똑같은 값이야. 똑같은 값인데 먼 미래에 발생해. 요게 지금 내가 아까 적어줬던 것에서 요 2번에 있는 거야. 먼 미래로 갈수록 할인 요소가 낮아지기 때문에 똑같은 값이어도 여기에 곱하는 게 더 작아지니까 현재 환산값이 더 낮아지는 거야. 그 얘기를 하는 거겠지? 맞아. 할인 요소가 0에 가까울수록 미래 시점 값의 현재 가치가 작아진다. 얘들아, 요것도 봐봐. 할인 요소가 0에 가까울수록이야. 이게 0에 가까워져. 할인 요소는 0하고 1 사이인데 1에 가깝다는 건 이 값이 커진다는 거고 0에 가깝다는 것은 이 값이 작아진다는 거지. 여기 현재 환산값이. 0에 가깝다는 것은 더 작은 값을 곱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환산한 값이 더욱더 낮아지는 거야. 그러면 미래 시점 값의 현재 가치가 더 작아진다. 얘도 맞는 거겠지. 이해됐어? 그래서 요거랑 1번하고 2번은 할인 요소에 관한 지문에서 이게 두 번째 지문이랑 관련, 두 번째 부분이랑 관련 있는 거였고 이게 첫 번째 부분이랑 관련 있는 거였어. 3번 봐봐. 같은 시점에 두 값이 있어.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한대. 더 큰 값의 현재 가치가 더 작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선택지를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 얘들아 봐봐. 예를 들어서 같은 시점에 두 값이라는 게 지금이 이제 여기가 현재잖아. 현재인데 우리가 어떤 미래 시점, 예를 들어서 20년 후하고 가정을 할게. 20년 후에 같은 시점, 요 같은 시점을 얘기하는 거야. 같은 시점에 A라는 값이 있고 B라는 값이 있어. 두 값이 있어. 그걸 현재 가치로 환산하고 싶대. 이 미래 20년 후라는 같은 시점에 A, B를 현재 가치로 환산하는 거야. 그럼 우리 이거 어떻게 한다 그랬어? 다시 써볼게. 그 미래에 발생할 값 있지. 미래 발생 값을 어떻게 하는 거야? 뭐랑 곱해줘?
할인 요소를 곱해주면 그것의 현재 환산값이 나오는 거지. 현재 가치의 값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얘들아, 미래 발생값이 A하고 B가 있어. A를 예를 들어서 10억이라고 하고 B를 20억이라고 해봐. 거기에 할인 요소를 곱해주는 건데 여기서 너희가 봐야 할 건 이거야. 할인율이 모든 시점에서 같아. 그럼 뭐가 같다는 거야? 할인 요소가 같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 할인 요소가 같으니까 할인 요소를 0에서 1 사이에 어떤 같은 C값을 곱하는 거야. 그치? 할인율이 같아서 그런 거야. 그러면은 어떤 값을 똑같은 값을 곱하니까 10억하고 20억 중에 현재 가치는 당연히 뭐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거야? B가 당연히 크겠지. 큰 값이 클 수밖에 없는 거야. 얘들아, 이거 산수지? 그래서 같은 시점에 두 값을 현재 가치로 환산했어. 더 큰 값의 현재 가치가 더 작을 수 있다는 건 나올 수 없는 말이야. 그래서 3번이야. 됐니? 4번 해볼까? 미래 시점의 값과 그 현재 가치의 차이가 작을수록 1에 가까운 할인 요소가 적용된 것이다. 이 말은 또 뭔가요? <laughs> 질문이 막 들어오는데 얘들아 다시 봐봐. 요거지. 요걸 내가 지금 계속 쓰고 있는 건데 미래 발생 값이랑 할인 요소를 곱하면 현재 가치로 환산한 값이 나오는 거잖아. 이렇게 좀 지워볼게. 근데 여기서 지금 뭐라고 했냐면 미래 시점의 값이랑 미래 시점의 값, 요거 얘기하는 거야. 미래 시점의 요 값, 요 값이랑 현재 가치의 차이가 작대. 별로 차이가 안 나. 미래 발생 값에다 할인 요소를 곱했는데 현재 가치가 있는 거야. 그럼 차이가 별로 안 난다는 것은 너희 할인 요소 있잖아. 할인 요소가 0하고 1 사이라고 했잖아. 0하고 1 사이 값이야. 0에 가까운 값을 곱하는 거랑 1에 가까운 값을 곱하는 거랑 어떤 게 현재 가치값과 미래 발생 값이 차이가 덜 나겠어? 이러면 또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내가 <laughs> 써줘 볼게. 어떻게 써줄까? 미래 발생 값이 예를 들어서 10억이야. 10억. 할인 요소가 10분의 1이야. 0.1. 0.1이야. 그 다음에 할인 요소가 0.9야. 10분의 9. 그럼 지금 0.9가 1에 가깝지? 곱한다고 생각해봐. 곱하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10억 곱하기 0.1이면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나 지금 <laughs> 1억인가? 1억이겠지? 맞니? 숫자? 응. 그 다음에 10억 곱하기 0.9면 뭐야 얘들아? 9억이니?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응, 맞겠지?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 10억하고 1억하고 9억 중에 뭐가 별로 차이가 안 나니? 당연히 10억하고 9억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거잖아. 그럼 할인 요소는 1에 가까운 거야. 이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1에 더 가까운 할인 요소가 적용됐다라는 거 맞는 거고.
그 다음 또 봐봐. 할인율이 이제 0에 또 가까워. 할인율이 0에 가까우면 할인 요소는 현재 시점에서 미래로 멀어져도 1에서 크게 멀어지지 않는다. 이건 또 무슨 말인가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할인율이 0에 가깝다는 것은 할인 요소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여기서 뭘 가져와야 되냐면 할인율이랑 할인 요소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와야 되는 거야. 이거 뭐라고 했었어? 할인율이 높을수록 할인 요소는 작아진다라고 얘기했었지. 할인율이 0에 가까울수록 거꾸로 할인 요소는 뭐에 가까운 거야? 1에 가깝다. 이런 얘기가 되지 않을까? 반비례니까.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서 미래로 멀어질지라도 할인 요소는 1에서 크게 멀어지지 않는 거야. 할인율이 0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맞는 거야. 그래서 답이 3번이야. 이 문제가 이해되면 너희가 이 할인 요소가 이해가 상당히 잘 됐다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 이걸 다 풀었는데 또 4번 문제를 못 풀더라고. 4번 문제 봐봐. 보기에 이제 수행을 학습활동의 일부고 적절하지 않은 건데 뭐라고 돼 있냐면 기후변화에 대한 경제적 평가가 할인율 가정에 따라 어떻게 다른가에 대해서 체험을 하는 건데 봐봐. 가정이야. 기후변화의 경제적 손실 일정액 가가 있는데 100년 동안 매년 발생하는 거야. 첫 번째는 2번. 기후변화를 막는 데 따르는 경제적 손실 일정액 나가 있는데 이건 첫 해에만 발생하는 거야. 이렇게 두 개가 달라. 할인율은 7, 4, 1%가 될 수 있고 할인율은 매년 같아. 그리고 할인율이 4%일 때는 가의 현재 가치의 합이 나와 같대. 어쩌라는 거예요, 선생님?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데 일단 딱 봤을 때 너희가 가장 먼저 도출할 수 있는 건 내가 봤을 때 3번이야. 왜냐면 할인율이 7, 4, 1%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는 할인 요소는 어떻게 될 수 있느냐라는 얘기랑 바꿔 쓸 수 있어야 돼. 이해되니? 할인율이 높을수록 할인 요소는 어떻게 되는 거였어? 할인 요소. 할인 요소는 낮으니까 할인율이 7%일 때 할인 요소가 가장 작고 할인율이 1%일 때 할인 요소가 가장 커. 일단 이거를 하나 가지고 와야 하는 거야. 그럼 할인 요소가 가장 작다라는 것의 의미는 뭐야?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 다시 볼게. 다시. 여기 봐봐. 요거, 요거. 할인 요소가 여기 곱해지는 거니까 할인 요소가 가장 작다라는 것은 가장 작다라는 것. 작은 수를 곱하는 거니까, 그치? 똑같은 값에다 작은 수를 곱하는 거니까 현재 가치 값이 작아진다는 의미야.
알겠지? 할인 요소가 작다는 것은 현재 그 미래의 값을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값이 작아진다는 거고, 할인 요소가 높다는 거. 얘를 높여봐. 높이면은 높은 값을 곱하는 거니까 이 값에다 높은 값을 곱해. 그러니까 현재 가치 값이 높아진다는 거야. 일단 그걸 하나 보면 되겠어. 그럼 1번 볼까? 1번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100년 후 시점의 가의 현재 가치는, 가만 보면 돼. 100년 후 시점이 됐을 때 가의 현재 가치가 얼마게? 라고 물었을 때 할인율이 7%일 때랑 4%일 때 중에서 무엇이 더 크고 작은지 물어보는 거야. 방금 내가 했던 거랑 똑같지. 할인율이 7%라는 건 뭐였어? 할인 요소. 할인 요소는 작다라는 거였고 4%는 7%일 때보다 할인 요소가 크다는 거야. 그럼 현재 가치는 뭐가 더 작다고? 할인율이 7%일 때가 더 작은 거지. 맞는 얘기네. 그치? 그 다음 2번 봐봐. 할인율이 1%일 때 20년 후에 가의 현재 가치가 40년 후 가의 현재 가치보다 크다. 이건 이제 뭘 가지고 하는 거냐면 할인율은 1%라고 고정이 되어 있어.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건 20년 후의 현재 가치랑 40년 후의 현재 가치야. 할인율은 1%로 똑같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였었냐면 여기였어. 요 2번의 가정이 사실 뭐였냐면 할인율이 같다면이야. 요 앞에 내가 지금 쓰지 않았는데 할인율이 같다면 먼 미래로 갈수록 할인 요소는 작아진다였어. 그치? 그럼 먼 미래로 갈수록 할인 요소가 작아지는 거니까 20년 후랑 40년 후 중에서 할인 요소가 뭐가 더 낮아? 여기가 할인 요소가 더 작을 거 아니야. 먼 미래니까 20년 후보다. 먼 미래로 갈수록 할인 요소가 작아져. 할인 요소가 작다는 것의 의미는 계속하고 있지. 현재 가치가 작다라는 거야. 그러면 20년 후의 현재 가치랑 40년 후의 현재 가치 중에서는 20년 후가 더 크겠지. 맞는 거지. 이해됐어? 3번 볼까? 첫 해의 경제적 평가를 한다면 나의 현재 가치는 할인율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건 또 무슨 말이에요? 라고 내가 질문을 많이 받는데 여기 보면은 2번이 나에 대한 얘기잖아. 기후변화를 막는 데 따르는 경제적 손실 일정액 나가 있어. 그게 딱 첫 해에만 발생한대. 그 해. 얘들아, 그러면 그 해의 경제적 평가를 딱 해. 그러면 나의 현재 가치가 할인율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게 너무 당연한 게 할인율이라는 것 자체가 이 할인이라는 게 미래에 발생할 값에다가 할인 요소, 즉 할인율의 값을 곱하는 거잖아. 그치? 할인율이랑 할인 요소가 결국에 다른 말로 똑같이 쓴 거니까 할인율이 이제 할인 요소니까 곱해가지고 현재 가치 값으로 환산을 하는 건데 첫 해의 경제적 평가를 했어. 할인율 필요해? 필요하지 않아.
이해되니? 이거는 미래의 가치를 현재로 환산하는 것이기 때문이야. 그런데 이미 첫 해, 현재 첫 해 했잖아. 굳이 현재 환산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 영향을 받지 않고 이때 경제적 평가하고 딱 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맞는 얘기야. 이것은 할인율이 미래값을 현재로 환산하는 것이라는 개념을 알고 있느냐를 물어보는 선택지인 것 같아. 4번 볼까? 할인율이 7%일 때, 얘들아, 할인율이 7%일 때거든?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된다 그랬어? 할인율이 7% 가장 높잖아? 할인 요소는 작아, 할인 요소는 낮아. 할인 요소가 낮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인 거야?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현재 가치가 낮은 거야. 현재 가치 값이 작아. 이해되니? 응. 그랬을 때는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행동 촉구의 경제적 근거가 확보된다. 이게 또 무슨 얘기냐고 <laughs> 많이 물어보는데, 얘들아, 이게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기후변화의 경제적 손실 일정액이야. 알겠어? 가는. 그 다음에 기후변화를 막는 데 따르는 경제적 손실 일정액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 이게 할인율이 7이라는 것은 현재 가치가 낮은 거니까 다시 볼게. 미래에 발생할 값을 현재 가치로 환산했을 때 그 값이 낮아. 값이 낮은 거야. 이해되니? 그럼 이건 무슨 얘기인 거냐면 가격이 돈이 적게 든다는 거야. 이해돼? 돈이 적게 든다라는 것은 다시 얘기를 하면은 경제적인 손실이 많다는 거야, 적다는 거야? 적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행동 촉구의 경제적 근거가 확보되지 않아. 왜냐하면 경제적 손실이 작거든. 굳이 막기 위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거든. 이해되니? 응. 다시, 다시. 기후변화의 경제적 손실 일정액이야. 이게 이제 미래에 발생할 경제적 손실이니까 그걸 현재로 환산했더니 현재 가치가 작네. 즉 돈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네. 엥? 그러면 굳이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 행동해야 되나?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경제적 근거가 확보되지 않아. 그래서 4번이야. 5번 해볼게. 가가 영원히 발생한다고 가정일을 바꾼대.
얘들아, 영원히? 지금 보면은 1번은 100년 동안이었어. 100년 동안. 얘는 5번은 영원이야. 그러면은 이 두 개만 봤을 때 그 100년 동안이랑 영원히 중에서 어떤 게 더 값이 커지는 거야? 당연히 영원히 발생하면 더 값이 커지는 거 아닐까? 그치? 왜냐면 100년의 기간을 더하는 거랑 영원한 기간을 더하는 것 중에서 이 영원의 기간을 더하는 게 훨씬 현재 가치 합이, 현재 가치로 환산한 합이 커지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바꿨대. 그러면 할인율이 4%일 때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행동 촉구의 경제적 근거가 확보된다. 맞아. 왜 4%라고 해줬냐면 여기 4번에서 할인율이 4%일 때 얘랑 얘는 같았거든? 같았어. 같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기후변화의 경제적 손실액과 기후변화를 막는 데 따르는 경제적 손실 일정액이 같았어. 그런데 이거를 100년이 아니라 영원으로 바꿔버렸어. 그러면 무엇이 더 커져 버리는 거야? 기후변화를 그대로 냅뒀을 때 경제적 손실 일정액이 더 커져 버리는 거지. 이걸 100년이 아니라 영원히로 바뀌었으니까. 그러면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행동 촉구의 경제적 근거는 확보되는 거야. 왜냐면 값이 더 커지니까. 그래서 답이 4번이야. 이해가 좀 되니? 이해가 좀 됐으면 좋겠다. 이게 이 문제를 푸는 게 좀 중요하겠지. 문제를 여기 2, 3, 4 푸는 게 좀 중요하고 뒤에 있는 문제도 때로 질문이 좀 들어오는데 뒤 문제까지 다시 살펴보고 모르겠는 게 있으면 나한테 개인적으로 꼭 질문을 해서 이 지문을 완전히 이해하고 가야 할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이 지문 확실히 이해하고 갑시다. 알겠지? 고생 많았어. 여기까지 할게.